자, 오늘은 버튼뮤직 큐 이렇게 앱을 만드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셔서 앱인벤터 들어가세요. 자, 선생님 이렇게 했던 게 있으니까 들어갈게요. 자, 한국어로 하시고 앱을 만드십시오. 클릭하면 저번에 만들었던 자기 프로젝트가 나올 거예요. 자, 그 나와 있죠. 그럼 우리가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게요. 자, 프로젝트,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. 프로젝트 이름 써야 되죠. 영문으로. 자, 여기에 뭐라고 돼 있니? 자, 버튼뮤직 확인. 선생님 만들었던 게 있어가지고 이게 아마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은 one으로 할게요. 여러분들은 그냥 버튼뮤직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확인 누르시고, 자, 맨 처음에 버튼을 추가할 거예요. 버튼 component, 자, 끌어서 여기 갖다 놓을게요. 스크린 원 밑에 버튼 일에 텍스트 갖다 놓으세요. 그 다음에 사운드를 집어넣을 거예요. 사운드는 어디에 있어? 미디어. 자, 미디어의 탭에 가서 사운드를 꺼내옵니다. 자, 소리. 소리를 갖다 놓으세요. 그냥 툭. 안 보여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버튼하고 component에 버튼하고 소리가 있네요. 자, 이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클릭해서 이름 바꾸기에서 바꾸시면 돼요. 알겠어요? 그죠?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저 사운드에다가 소리를 넣을 거예요. 소스를 넣을 거예요. 그러면 자, 소리 원 클릭하시고요. 영어로 하는 사람들은 아마 사운드 원이라고 돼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스 광고는 일단 놔두시고요. 소스를 클릭하시면 파일 올리기가 있어요. 네, 파일 선택. 그래서 선생님은 뭐 할 거냐면 그냥 MP3 파일이 하나 있어. <laughs> 뭘 녹화시켜 놓은 거 있거든요. 아니면 여러분 음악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열기에서 확인. 자, 하고 확인할게요. 그럼 여기다가 미디어에다가 파일이 혹은 소스에다가 파일명이 올려져 있죠. 그죠? 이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길이는 나중에 설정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. 지금 짧게 한 오 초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 다음에 블록으로 돌아가셔야죠. 항상 디자이너에서 component를 추가하고 블록 편집기로 들어가세요. 그러면 이 버튼에서 우리가 집어넣은 거죠. 자, 버튼 클릭하고 버튼을 클릭했을 때, 자, 갖다 놓으시고 어떤 소리가 나냐면 사운드를 클릭하고 아, 이거를 재생하기. 그죠? 콜 사운드죠. 이걸 재생하기.
이렇게 소리원. 우리 소리원에 아까 엠피쓰리 파일을 집어넣었죠. 그럼 다 끝나요. 그래서 연결해서 에이아이 Companion하고 핸드폰으로 연결하면 돼요. 정말 쉽죠? 자, 그럼 선생님이 실행했던 화면을 보여드릴까요? 자,
자, 그 다음에 핸드폰에 실행시키고 순서 상관없어요. 자, 여기에 연결에 우리가 지금 누른 거 에이아이 Companion 누르세요. 그러면 스캔 코드를 누르셔서 자, 바, 바코드를 클릭하시고, 바코드가 아니고 뭐냐. 자, 이거는 뭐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연결한 엠피쓰리가 나오는 거죠. 자, 똑같이 나왔네. 자, 눌러볼게요.
출첵 건이 나인 이다인 이동인 이상훈이.
<laughs> 자, 여러분은 음성 좋은 걸로 하세요.
출첵 건이 나인 이다인 이동인 이상훈이.
끝. 자.
자, 이렇게 <laughs> 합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거 갖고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한번 그 과제가 뭐냐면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이 쭉 여기까지 했으면 버튼 두 개를 만들고 A 버튼 눌렀을 때, 일 버튼 눌렀을 때는 다른 소리, 이 버튼 눌렀을 때는 다른 소리. 요거 해보기 과제 한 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흔들어서 그 실습 처음 시간에 흔들어서 이게 말 나오는 게 있었잖아요. 그러면은 핸드폰을 흔들면 아까 연결된 소리가 나오게끔 그렇게 해서 해보기 과제 이예요. 고민해보시고 틀려도 좋습니다. 아니면 해보다가 전 이게 안 돼요 라고 과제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돼요. 과제 게시판은 어떻게 돼? 사 차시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